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일단 시장 상황부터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가 고용 준화와 함께 본격적으로 체감되면서 뭐 나스닥 비트코인 한국, 일본, 이케일 비롯해서 모두 폭락의 폭락을 거듭했습니다. 이유는 일자리 신장 전망치 하회, 실험료 예상치 하회인데 모두 시장의 전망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전세계 글로벌 시장이 안 좋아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결과로 장중에 비트코인은 12% 마이너스, 이더리움은 18%까지 떨어지며 공포감을 줬는데 미국 경기침체가 본격화될 경우 하락세는 더 본격적으로 이뤄질 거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좀더 디테일한 이유들과 향후 전망을 이 영상만 보시고도 이해하실 수 있게끔 만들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현재 떨어진 이유에 대해 미국 경기 침체가 있기는 하지만요. 가장 중요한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운트콕스의 상환물량 매도에 이어서 이 제네시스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부채 상환을 위해서 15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한국 돈으로 2조 550억에 달하는 코인을 거해소로 이동시켰기 때문인데요 채권자들이 몇년 만에 상환을 받는 거라 받은 디지털 자산을 현금화하려는 행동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악영향을 준 거죠 사실 바로 앞에 마운트곡스 건이 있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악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고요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과 같은 자금 유입량을 기대했던 이더리움의 현물상장지수 펀드가 부진한 성적을 내면서 시장이 기대했던 만큼의 성적을 내지 못하자 실망 매물이 쏟아졌다는 겁니다. 트럼프의 대선, 이더리움 ETF로 인한 자금 유입 이두 가지가 쟁점이었는데 암호화폐의 친화적이었던 트럼프 마저도 지지율 추월 이슈가 터지면서 하락을 더욱 가속시켰죠. 결국 하나의 이슈가 아니라 여러 개의 복합적인 이슈가 얽히고 설켜서 엄청난 하락을 만들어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건 따로 있습니다. 시장이 안 좋아지는 와중에도 100%, 200%씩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아무런 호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하루에도 몇백%씩 오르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하루에 100%, 많으면 350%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하루 만에, 하루 만에 급등시켜버리는 게 말도 안 됩니다. 호재가 있으면요, 점차점차 점차 시장 참여자들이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달 정도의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급등시키는 걸 보면 분명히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된 사례가 있는데 국내 3위 거래소인 코인원, 코인원의 전 임원이 이 21개의 코인의 시세 조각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1년이 안 됐습니다. 1년, 1년 정도 됐네요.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좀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자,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트가 맞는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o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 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30년 이상 30년 이상 영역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이 접근을 피하려던 것 같은데 어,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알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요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아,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동그란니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어 확인해보니까 어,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10비트코인을 2009년 1월 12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11년도 이쪽을 볼게요. 11년도에 뭐, 30달러 이상, 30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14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1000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17년, 18년, 이 사이에 14,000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2만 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19년도에 19년도에 세컨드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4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21년도에 비트코인 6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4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볼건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쏙구치다 보니까 좀 눌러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21년도 21년도 4월 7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날을 축하합니다. 소셜 미디어의 테스트 판에 참신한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SNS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21년도 4월 7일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SNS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보면요. 이거는 21년도 10월 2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이뉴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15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10월 2일인데 15일 이내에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해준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23년도 1월 1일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크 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1월 1일, 해피뉴이어. 자 이번에는 봉크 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2023년, 2023년에 이때이트 쳤던 게 바로 봉크죠. 7,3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1월 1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인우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글 같은 경우에는요, 2024년 6월 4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6월 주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RWA가 존재한다. 6천배의 미친 상승. 이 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RWA 코인, RWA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RWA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6천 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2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80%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달 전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6천배가 아니라 3천배, ,000배, 천배만 가져도 밥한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 원이고요 10만 원만 넣어도 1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6월 4일날, 6월 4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519-9980. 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6,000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분한분 한분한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새벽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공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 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